네, 안녕하십니까. 모범아빠TV의 모범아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묵고 있는 숙소 하나 리뷰 겸 한번 돌아다녀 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라스베가스에서 숙박하고 체류하고 여행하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제가 지금 묵고 있는 거는 클럽 윈함이고요. 윈함 그랜드 데저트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뭐 택시기사님들한테는 265 이 할먼으로 가자고 하면 되죠. 265 이 할먼으로 가자고 하면 되죠. 여기는 저기 뭐 360 영상이라 다 보이겠지만 저쪽으로 멀리 있는 저기 에펠탑 같은 거 보이잖아요. 저쪽이 이제 메인 스트립인데, 라스베가스 메인 스트립인데 그 스트립에서 차로 한 5분, 차로 5분, 걸어서 한 15분, 20분 정도 걸리는데 걸어갈 수는 있는 거리긴 하나 조금 메인 스트립에는 떨어져 있고 이 주변에는 뭔가 어떤 상가랄까 이런 것들은 크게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호텔 안에, 이 호텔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 리조트 안에 그 작은 마켓이 있어가지고 간단한 건 사고 팔 수 있고, 살 수 있고 스타벅스도 있어가지고 뭐 간단한 건 다 해결이 됩니다. 여기는 어디 다니려면 이제 낮에는 괜찮은데 그래도 렌트카를 하나 하시는 게 이동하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아요. 여기서 메인 스트립으로 어디든 간다 그래도 우버 타면 보통 한 10불 나오니까 왕복하면 20불이잖아요. 그렇게 몇 번만 하면 하루에 금방 뭐 한 5, 6만 원 쓰는 건 일도 아니니까 차가 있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한국 사람들 술 좋아하는데 뭐 술 적당히 먹어도 운전은 가능하니까 한국과 달라서 그렇습니다. 한번 쑥 둘러볼게요. 지금 맨 앞에 보이는 여기가 이제 입구, 메인 입구예요. 메인 입구인데 여긴 총 3개로 나오죠. 타워 1, 2, 3인데 여기가 앞에 보이는 여기가 타워 2거든요. 그래서 처음 들어오면 이쪽으로 들어가서 체크인을 해야 됩니다. 체크인을 해야 되고, 저희 타워 3에 묵고 있거든요. 타워 2는 항상 커피 사러 가요. 커피. 여기 1층에 커피, 스타벅스 커피가 있습니다. 여기는 기본적으로 약간 장기 숙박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약을 하려고 해도 3일, 미니멈 3일씩 밖에 예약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체크아웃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이제 입구로 들어가면 왼쪽에 마켓, 오른쪽에 스타벅스가 있죠. 그래서 저 각 타워마다 다 이렇게 수영장이랑 다 있어요. 지금 공사 중이긴 한데 지금도 공사 중이고, 대신에 여기 타워 2에 있는 스타벅스는 오전에 밖에 안 해요. 약간 조식처럼 오전에 밖에 안 해서 그 오전 이후에 커피를 먹으려고 그러면 타워 1인가? 뭐 거기 가서 거기 3층에 가면 카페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커피 먹는 데는 불편함이 없죠.
그리고 저기 마켓에도 여기가 기본적으로 요리나 이렇게 가능한 호텔이라서 막 다 있어요. 식기랑 다 요리할 게 다 있어서 저기 마켓에 보면 계란이나 뭐 햄 같은 거 간단한 건 다 구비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식용유가 없어 여기. 소금, 후추는 기본적으로 주는데 이 식용유, 올리브유 같은 게 없더라고요, 희한하게. 저기 살려고 봤더니, 마켓에 살려고 봤더니 버터밖에 없대. 버터도 살려고 봤더니 무슨 코스트코에서 파는 sweet cream butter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옆에 마가린이 있길래 마가린 사가지고 지금 뭐 구워 먹고 했습니다. 이쪽 길로는 거의 잘 안 다니긴 하는데 제가 커피 파는데 보여드리려고 돌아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맥카렌 공항이 근처에 있어요. 메인 스트립에서 떨어지는 대신에 공항에 가까워가지고 좋긴 한데, 사실상 라스베가스는 매우 작은 도시라서 차로 뭐 끝에서 끝까지 가는 데만 해도 30분이면 되는 거라서 공항에 가까이 있는 호텔이라고 뭐 공항 가기 쉽고 뭐 이런 전혀 이런 건 아닙니다. 굳이 그런 것 때문에 위치 선정을 할 필요는 없는데 뭐 좀 조금 떨어져 있어도 약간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식구들끼리 온다면 전 여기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일단 넓고 미국 가정처럼 넓고 다 뭐 빨래도 세탁기도 있고 건조기도 있고 오븐도 있고 그 식기세척기도 있고 다 있어. 집입니다. 집. 살면 됩니다. 저기 처음 갔던 데가 타워 2였고요. 이제 저쪽으로 타워 1인데, 아이고 제가 계속 숙소에 있다가 선크림 안 바르고 나왔는데 라스베가스도 햇빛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아, 선크림 꼭 챙기셔야 돼요. 선글라스랑. 지금 주차장에도 돌아다니면서 보시겠지만 왼쪽에도 보면 소나타 990, 저기는 소나타 저 3인가? EF인가? 저것도 있네요. 요즘 한국차도 되게 많고. 아, 저 뭐더라? 저 소나타. 네. 주차장은 넓어서 제가 거의 연초, 라스베가스 연초 가장 약간 성수기 중에 하나인 이쪽에서도 주차하고 이런 데는 역시 미국답게 전혀 문제 없고, 원래 그렇나 이런 건 제가 뭐 미국 자주 안 놀러 와봐가지고 뭐 특별한 상황에 주차가 뭐 편하다 뭐 어떻다 이런 얘기 제가 뭐 할 게 없네요.
근데 시내에는 주차하기 조금 힘든 부분도 있더라고요. 막 엄청 유명한 막 호텔들 이런데 뭐 식당 같은 데 가보면 특정 층에는 바글바글하고 그러더라고요. 아, 공항 아니랄까봐. 여기가 타워 1입니다. 타워 1에 오면 여기 3층에 다시 오아시스 카페가 있어가지고 간단한 식음료도 살 수 있고 커피도 살 수 있습니다. 햄버거도 팔고요. 카페다 보니까 간단한 먹을 것도 팔더라고요. LA 처음 내려가지고 인앤아웃 버거 한 번만 먹어보고 아직까지 햄버거를 내가 못 먹어봤습니다. 여기서 미국에서 쌀국수집만 다닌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묵고 있는 타워 2로, 타워 3로 가볼 겁니다. 조금 걸으면서 주변도 함께 보시죠. 여기 보면 호텔들이나 건물들 색깔이 거의 다 이렇게 사막색이죠. 네바다 사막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막색인데 이게 왜 전부 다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나, 약간 뭐 이유가 있나 찾아봤더니 이 사막의 뜨거운 햇빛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햇빛을 막기 위한 어떤 특별한 어떤 그런 도료? 뭐 그런 걸 막기 위해서, 그러니까 색이 변한다거나 이런 걸 막기 위해서 그 특별한 도료를 사용해서 뭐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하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약간 뭐 사막의 느낌을 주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대부분 약간 이렇게 사막색입니다. 사막색 건물들이 다. 아까 저기 봤던 데가 체크인하는 타워 2고요. 아까 이쪽으로 바로 오면 됐었는데 저희는 이렇게 크게 돌아왔죠. 전 입구로 바로 일로 가면 저희가 있는 타워 3인데 크게 한번 전체 보여드리려고 크게 크게 돌겠습니다. 여기도 뭐 셔틀이 항상 왔다 갔다 해요. 여기 메인 스트립이랑 가는 그 셔틀 버스가 있는데, 네, 성질 급한 한국 사람들이라면, 네, 그냥 차 빌려가 다니십시오. 요즘 같은 이런 날씨에도 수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 각 타워마다 수영장이 다 있더라고요. 막 아침에 이런 밤 이런 데 추운데 막 애기들 데리고 막 수영하는 외국 분들 다 멋있습니다. 낮에는 한 14도 정도 올라가거든요, 여기가. 전 그래도 약간 딸랑합니다. 그늘 들어오면 딸랑한 느낌. 와, 머스탱이네요. 쉘비인가? 5.0?
잠시 차 좀 구경하고 갈게요. 와, GT네요, GT. 5.0. 멋있다. 미국은 진짜 자동차 나라답게 머스탱끼리 타고 다니는 사람들끼리 자기들끼리 막 이렇게 인사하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에서 미니 오너들끼리 막 인사하는 것처럼. 요즘엔 거의 그런 거 없어졌지만 지인이 머스탱을 타고 있는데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막 이렇게 빵빵거리고 막 서로. <laughs> 저런 완전 오래된 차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 아, 캐딜락 같은 것도 있고. 여기가 뒷문 쪽입니다. 뒷문. 이쪽으로도 차로 많이 들어오는데 앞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바로 정면 왼쪽에 보이는 게 그 유명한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탑골프입니다. 탑골프. 오, 사람들이 좀 생겼네. 여기 보면. 아, 저도 가고 싶은데 아직 못 갔어. 혼자 가기 뻘쭘해가지고. 저기 골프 연습장처럼, 저 골프 연습장인 줄 알았거든요, 여기가. 근데 이제 약간 노래방처럼 여기 뭐 특정 부분에 공을 넣어서 점수를 내고 막 이런 식의 게임 형태로 바꾼 거라고 하더라고요. 캘러웨이랑 뭐 캘러웨이도 하는 건지 MGM이랑 어느 호텔에서 한다고 했던 건지 아니 뭐 대충 알았는데 하여튼 캘러웨이랑 연관이 있는 체인입니다. 미국 전역에 있다고 들었고요. 라스베가스 오면 한번 가야지라고 생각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근데 제가 대충만 봐도 스윙을 보면 한국 사람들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저런 스윙으로 저기, 야, 역시 메이저리그의 나라. 자, 다시 저희가 머무는 숙소로 가볼게요. 후문 쪽 이렇게 들어옵니다. 여기는 진짜 보면 시끄러운 부릉부릉거리는 차들은 대부분 이제 닷지, 챌린저 굉장히 많고, 와, 진짜 한국에 못 보는 차인데 되게 많고, 그거 아니면 이제 혼다 시빅 타입 R, 아, 되게 많더라고요. 한국에는 타입 R 안 들어오거든요. 혼다의 고성능 버전인데 시빅 타입 R이 되게 딱 약간 우리나라 <laughs> 치면 그 약간 튜닝한 아반떼처럼, 예. 아반떼 좋은 차입니다. 저 되게 좋아하는 차인데 아무튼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까는 거 아님.
따라라 다 왔습니다. 리조트 클럽 윈함. 자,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자동문이에요, 이게. 이걸 살짝만 잡아당겨도 문이 열리는데, 이렇게 열리는데 이것도 힘들어요. 이 기계다 보니까 기계가 잡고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옆에 보면 여기에 센서를 갖다 대면 다 열리죠. 요거 되게 편한 것 같습니다. 제가 먹은 3타워 3에 보면 여기 왼쪽에 바로 수영장이 있고요. 수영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밤에도 그렇고. 근데 지금 수영복도 없고 감기 걸릴까봐. 작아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 보시면 알겠지만 딱 애기들도 많고 가족 단위 관광객이 많아요, 여기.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이제 객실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고, 아케이드, 안쪽에 보면 비즈니스 센터나 이런 것도 있는데 한번 이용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애기들은 왠지 이런 데 한번 해가지고 게임 하자고 하고 인형 뽑기 하자고 할 것 같긴 한데, 밤에 보면 막 미국 애기들이 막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도 꽤 잘 갖춰져 있습니다. 많진 않아도 여기 운동하는 사람들 많이 봤거든요. 저도 운동하고 싶었는데 지금 코로나 상황이라 용기가 안 났습니다. 정전기가 너무 많이 와서 항상 807 이용하십시오. 정전기 너무 많습니다. 자, 키 됐고.
네, 대충 건물 외적인 부분들은 다 훑어봤고요. 이제 숙소 들어가는 까지만 보여드리고 숙소 내부는 다음 편에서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엄청 지저분하거든요, 지금. <laughs> 치울 엄두가 안 나서 그냥 지저분한 대로 보시죠. 여기 들어오면 연 호텔이랑 비슷하죠? 창밖으로 바라본 모습이고요. 여느 호텔이랑 비슷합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 1085호, 1087호 두 개를 썼거든요. 각각 방인데 문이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내부는 다음 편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